다음 뉴스입니다. 어제 부산항에서 대형 컨테이너선 아래, 그러니까 배 밑부분에서 코카인으로 추정되는 마약 100kg이 발견됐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. 해경이 밀반입 경로를 추적 중인데 신종 수법을 동원하다 보니 단서가 거의 없어 수사에 어려움이 예상됩니다. 이 소식은 정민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바다에 뛰어드는 해경 잠수대원들, 선박 아래로 접근하자 철망으로 가린 구멍이 보입니다. 바닷물이 드나드는 해수 유입구입니다. 코카인 의심물질 100kg이 든 상자는 이 구멍 안에 줄로 묶여 있었습니다.
와서 좀 도와주세요.
상자를 처음 발견한 건 선사 측 잠수부. 부산신항에서 선박 바닥을 검사하다 찾아낸 거였습니다.
정기적으로 뭐 이제 선저 검사나 이런 것들을 검사를 하다가 이제 그 의심쩍은 뭐 화물이 보여갖고 저희.
그동안 해경이 적발한 마약 사건은 화물에 숨긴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선박 아래 마약을 붙인 건 이례적인 수법입니다. 마약이 발견된 곳은 시 체스트라고 부르는 선박의 해수 유입구입니다. 평형수나 냉각수와 같이 배에 필요한 바닷물이 드나드는 통로로 평소에는 물 아래 잠겨 있어 물 바깥쪽에선 보이지가 않습니다. 화물에 숨긴 마약과 달리 해수면 아래에서 붙여놓은 마약은 추적도 쉽지 않습니다. 누가 어디서 언제 숨겼는지 추정할 단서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. 출발지인 브라질에서 선박 검사를 한 후에 숨겼거나 기항지인 싱가포르, 홍콩에서 범행했을 거라 추측할 뿐입니다.
혐의가 인정, 어느 정도 확인이 되면 일단 조사는 들어가는데 모든 선박을 입항할 때마다 다 체크할 수는 없는 현실이거든요.
마약이 발견된 선박의 선원들은 마약 간이 검사에서 모두 음성이 나와 간단한 조사를 받고 일단 출항했습니다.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.